캘리 작가 블랙 권성애입니다. 아, 이 작품은 음, 이제 축복의 의미에서 모란을 그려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하고 찾으면은 주시는 거, 그거를 표현을 해봤어요. 어, 이거는 진실이라는 작품인데, 진실은 알기는 어렵지 않지만 믿기가 어렵다고 좀 이거를 새겨보는 말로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봤고요. 이거는 이제 해바라기 작품인데, 음, 화사한 느낌이고 나비하고 함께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자고 하는 어, 의미에서 그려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련화인데, 한련화는 위에서부터 막 퍼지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길같이 표현을 해봤어요. 통로같이, 축복의 통로 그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목련인데, 목련이 여름이 되면 제일 먼저 피는 꽃이라서 우리한테 아주 좋은 봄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포도를 그린 건데 약간 수채화 느낌으로 수묵으로 그렸어요. 그래가지고 성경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 말씀을 새겨놨습니다. 감사합니다.